네, 우리 함께 볼 말씀은 로마서 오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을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이 시간 우리가 철야 때 나눌 말씀의 제목은 의로 왕노릇하는 진짜 자녀의 삶입니다. 어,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너무 익숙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팔 절을 읽었습니다. 어, 로마서 오 장은 꼭 집에서 조용히 한 번 더 읽으시고 묵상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어, 여러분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최고의 사랑을 받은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로마서를 이제 네 장을 살펴보았는데요. 먼저 로마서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인간의 죄와 하나님의 의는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는다. 그 이신 득의에 대해서 우리가 보았죠. 그리고 사 장을 통해서 그리스도 이전에 하나님께 의롭다함의 여김을 받은 그 아브라함이 받은 축복, 그 믿음을 통해 의로워졌음을 우리가 로마서 사 장을 통해 보게 되어졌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오 장은 칭의, 곧 하나님이 의롭다 하신 것, 이것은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 주셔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의롭게 되어졌잖아요. 그 칭의의 결과로 얻게 되는 축복이, 그 삶이 바로 로마서 오 장에 나오게 되어집니다. 첫 번째로 칭의를 받은 자의 삶, 곧 의롭다 하심을 받은 사람의 삶에 대해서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나오게 되어지죠. 일 절을 보면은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으로 의롭다 됐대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곧 믿음으로 의롭다, 이것을 칭의라고 하죠. 그러면은 그 칭의를 받은 자가 누릴 축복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라고 말씀하고 있죠. 원래 인간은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됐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라 함은 하나님과 직접 교제하는 관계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인 존재인 우리가 하나님과, 창조주 하나님과 직접 교제하는 그런 축복을 누렸단 말이죠. 그런데요, 우리가 잘 아는 창세기 삼 장 사건으로 인하여서 첫사람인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기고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게 되어지죠. 그로 인해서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과 직접 교제하던 인간이 영적으로 완전 죽어버리고 하나님과 원수의 관계로 바뀌어져 버린 것이죠.
그 결과 모든 사람은 사단의 지배하에 죄와 고통 가운데 심판의 두려움과 슬픔과 불안과 그런 어려움 가운데 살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떠난 인간이죠. 하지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는 당신과 이 인간과의 그 관계를 다시 회복해 주신 것이죠. 하나님이 회복해 주신 것입니다. 아담의 범죄 이후, 창세기 삼 장 이후에 구속의 계획을 하나님이 세우시죠. 우리가 잘 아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그 약속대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향한 자기 사랑 확증하시고, 그리고 부활 승천 이후에 누가 오셨어요? 보혜사 성령이 우리에게 오셨죠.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우리 마음속에 오셨죠. 그걸 내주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우리 안에서 우리의 모든 것을 인도하심으로 이제는 영생의 축복에 이르도록 확증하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영생이라 하니까 이 사전적인 뜻은 맞아요. 영원한 생명을 말합니다. 근데 이 영생에 정말 중요한 그런 하나님이 숨겨둔 신학적 의미는 무엇이냐? 바로 행복에 가득한 진정한 삶을 말합니다. 이 영생이라 하면 그냥 오래 영원히 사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행복에 가득 찬 진정한 삶을 의미한다는 거죠. 여러분, 어떻게 행복에 가득 찬 진정한 삶으로 우리가 돌아갈 수 있을까요? 바로 원래 인간의 축복을 회복하는 것이죠. 그 비밀이 바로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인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는 단순히 영원히 사는 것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한 축복을 충만하게 누리며 사는 것, 그것이 자녀가 누릴 축복이죠. 그래서 정리하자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틀어졌던 그 관계가, 틀어진 정도가 아니죠. 완전히 단절된 그 관계가 그리스도를 통해서 회복된 것입니다. 그것을 화목하다고 그러죠. 하나님과 화목해 되어졌다. 그리고 그 성령께서 내주하심으로 하나님과 직접 교통하는, 그쵸? 다시 하나님과 직접 이렇게 통할 수 있는 그 축복이 회복되어졌다는 거죠. 그리스도를 통해서요. 그 화평한 관계가 다시 회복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축복을 누린 거예요? 행복에 가득 찬 그 축복의 삶을 누린 거죠. 이제 악을 멀리하고 정말로 경건치 않고 범죄할 수밖에 없는 인간의 본성, 그 모든 것을 깨트리신 그 다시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지는 것. 누가 우리 안에 오셨어요? 성령께서 오셔서요. 날마다 새롭게 날마다 우리를 변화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삼 절에 보니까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여러분, 환난을 즐거워한다는 것이 참 세상 사람들은 이해가 안 될 거예요. 그렇죠? 보통은 환난을 피하고 싶어 하잖아요. 보통 우리가 착각하는 게 뭡니까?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 믿으면 복 받냐? 맞죠? 하나님 믿으면 복 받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러면 하나님 자녀는 아무 문제도 없고 기쁜 일만 있느냐? 근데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세상적으로는 더욱더 우리가 환난을 당할 것을 말씀하신 정도가 아니라 강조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믿음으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할 것을 말씀하셨거든요. 핍박과 곤고와 환난의 때가 올 것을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가지고 나를 쫓을 것을 말씀하셨죠. 누가복음 구 장에 보면. 그러면 우리가 환난을 즐거워할 이유는 무엇입니까? 왜 환난을 즐거워해야 돼요? 첫 번째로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보면은 능히 이길 힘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끝이라고 생각하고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근데 하나님은 그것을 넉넉히 이길 힘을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가 감당치 못할 때는 어떻게 하신다고요? 피할 길을 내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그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런 뭐 이 진짜 제대로 운동을 하면은 무슨 운동이든 제대로 운동을 하면은 정말로 이 극한까지 몰고 간다고 하잖아요. 그 사람들이. 뭐 저는 안 받아봤지만은 뭐 이렇게 헬스할 때 막 피티 받으면은 진짜 <laughs> 극한의 상황까지 몰고 간대요. 그렇죠? 근데 그것이 결국은 근데 그걸 피티를 하는 사람이 모든 것을 알고서 다 이 사람을 이렇게 지도해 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 사람이 죽는 건 아니란 말이죠. 죽을 것 같지만은. 근데 그 훈련을 통해서 그 사람이 어떻게 돼요? 더욱더 튼튼해지고 더욱더 단단해지는 거잖아요. 바로 우리에게 주신 환난이 그렇다는 거죠. 우리는 너무 힘들지만은 그 모든 것이 하나님 계획 가운데 완전하신 은혜 가운데 그 사랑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 두 번째는 뭡니까? 그렇기 때문에 환난은 우리의 신앙을 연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이 우리가 더욱더 그리스도 안에서 성숙되어지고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에 보면은 욥은 이렇게 고백했, 이렇게 고백했죠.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우리는 보통 사람 앞에 인정받기를 원해요. 사람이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누가 아신다고요? 그가 아시나니.
그 아시는 하나님께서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이 축복 안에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고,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무엇을 말합니까? 오래 참음을 말하죠. 오래 참음. 근데요, 이 인내를 원어로 살펴보면요, 그 뜻이 뭡니까? 믿고 확신한 것에 굳게 서는 것이 바로 인내라고 했어요. 그냥 우리 힘으로 아 참아야지, 아 너무 힘들어 참아야지, 이게 아니라 도리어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굳게 서는 것이 바로 오래 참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요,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누린 축복이 뭐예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짐을 당했죠. 그러면서 아까 찬양을 우리가 불렀듯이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로 삼십구 절 한번 읽어보세요. 뭐라고 합니까? 그 무엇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축복을 누려야 되겠어요? 뭐 아무리 환난이 세서 우리가 어떤 각오로 나가야 되냐? 우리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거든요, 그들이. 아무리 원수된 자들이. 그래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들은 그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환난 속에서도 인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했어요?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라. 연단에 대해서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에 보면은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는 보통 이렇게 어려운 일이 생기면은 우리는 이상하게 생각하잖아요. 아, 도대체 우리가 뭘 잘못해가지고 이런 일이 생겼을까? 근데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면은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으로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니라. 오히려 눈에 보이는 이런 시련이나 고통을 통해서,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의 인내, 아까 그 오히려 믿음과 확신을 더욱더 굳게 하시고요, 신앙적으로 더욱더 성숙시켜 주시는, 그걸 어려운 말로 뭐예요? 성화라고 하죠. 그 성화, 성화가 되어지는 그런 축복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누가요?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우리 안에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그 축복을 누리게 하신다는 것이죠. 그 비밀 안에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망을 갖게 되는 거예요. 소망이라는 것은 뭐냐? 나쁜 일만 우리가 이제까지 환난 막 이러니까 막, 막 어려울 것 같잖아요. 근데 참된 소망은 뭐냐? 성도가 그리스도 안에서 기대할 수 있는 좋은 것들, 그 축복을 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참된 소망을 주셨죠. 무엇입니까?
부활과 영생의 소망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축복. 그래서 세 번째로 장차 천국에서 받을 하늘 상급입니다. 지금요, 믿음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당장 눈앞의 것만 보면서 살아가는 것 같아요. 이 땅에서의 복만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영생이 있고, 그리고 천국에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받을 상급이 있다고 분명히 말씀하시고 있죠. 근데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결국은 우리에게 은혜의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받은 축복은 무엇입니까? 말씀해 보니까 뭐라고 했어요? 오 절에 보니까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이 하나님의 사랑은 바로 우리에게 베푸신 구원의 사랑이죠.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구원을 하나님이 보증하시고요. 그렇죠? 성령께서 우리가 하나님 자녀인 것을 말하신다고 했잖아요. 증거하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또 우리가 받는 축복은 뭐예요? 날로 그리스도 안에서 성화되어지는 그 과정을 모든 것을 성령께서 돌봐주신다는 거죠. 우린 이 안에, 이 축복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은혜를 누리면요, 삶 가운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성령의 열매가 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열매를 보면은 그 나무를 알 수 있잖아요. 그 성령의 열매 아홉 가지, 우리가 작년 처음으로 이제 전교인 성경학교를 할 때 그때 나왔던 거잖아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기억나십니까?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여러분, 정말 그리스도의 은혜를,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하면은요, 절제가 절대 안 됩니다. 충성이 절대 안 됩니다. 남을 사랑하고 남을 포용하고 남과 남을 살릴 수 있는 그 축복이 안 온다니까요. 온유할 수가 없다니까요. 그렇죠? 이 축복이 정말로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을 통하여서 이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그대로 열매 맺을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구체적인 사랑을 육 절로 팔 절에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이거 그냥 읽어드려도 은혜 될 거예요. 제가 육 절로 팔 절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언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 우리가 경건하지 않은 자였잖아요. 하나님 떠나서 완전 전적 부패, 전적 무능 가운데 있었잖아요. 그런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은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그러면 우리가 받은 축복은 무엇입니까? 구 절에 보니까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이거는 더욱이란 말은 더욱더 풍성하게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참된 즐거움, 참된 기쁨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지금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가 이 안에서 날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은혜 속으로 들어가게 하신다는 것, 그리고 날마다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속으로 우리를 이끄신다는 것, 그러면서 우리를 통해서 결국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온 땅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할 자로 우리를 축복하신다는 것이죠. 그 은혜와 그 축복 안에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첫째 아담과 둘째 아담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십이 절로 십구 절은 그냥 읽어보면 그냥 이해가 돼요. 그래서 간단히 살펴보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지난 사 장에서도 봤지만은 율법이 없을 때는 죄가 죄로 여겨지지 않았어요. 왜요? 그 죄의 판단 기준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아담으로부터 시작된 그 죄, 그 자체가 없었던 것은 아니었죠. 그래서 첫 아담, 그 대표 아담을 통해서 모든 사람이 혈통적으로 묶여서 죄인이 되었잖아요. 죄 아래 살게 됐잖아요. 결국은 죄의 왕노릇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둘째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됐어요? 그 십자가와 그 부활에 연합된 자로서 우리 또한 구원을 받게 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 안에서 의의 왕노릇 하는 축복을 누리게 되어진 것입니다. 네, 에어컨 꺼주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십칠 절로 십구 절. 그래서 뭡니까? 제가 십칠 절로 십구 절 읽어드릴게요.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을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 있는 것 같이 한 사람 곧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하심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은 우리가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우리가 누릴 축복은 무엇입니까? 바로 영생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은 영생은 한마디로 그냥 영원한 생명, 그것도 말하지만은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는, 하나님 앞에 정말로 행복에 가득 찬 진짜 하나님 자녀의 삶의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이십일 절에 보니까 우리가 어떤 축복을 받았습니까? 이는 죄가 사망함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니라. 이 말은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가요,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음, 그 은혜, 그 의로 말미암아 이제는 하나님을 떠나서 죄의 왕노릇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완전히 사단에게 붙잡혀서 본질상 진노의 자녀가 되어져서 영원한 죄를 지으면서 살 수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깨끗하게 되어졌고 성령이 내주 안에 내주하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이끄신다는 말이죠. 그러면 이제는 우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뭐예요? 이제는 의의, 그 은혜 안에서 왕노릇하는 축복을 누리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선한 일을 많이 해야지, 경건해야지, 그런 게 그래서 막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니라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심으로 이 축복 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근데요, 실제로는 삶 가운데 안 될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이 예배 축복인 것입니다. 늘 이 말씀 속에, 이 기도 속에, 정말 이 찬양의 비밀 속에 우리가 날마다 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뭡니까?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전히 죄에서 벗어난 우리가 어찌 아직도 죄의 종노릇 할 수밖에 없겠습니까? 이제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완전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 우리의 행동, 우리의 모든 것들이 당연히 죄에서 벗어나야겠죠. 그래요. 뭐 율법을 다 지켜서 구원받을 수 있냐? 없죠. 그렇죠. 그걸 그래서 율법을 완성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거잖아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의인된 우리가 어찌 다시 그 죄 가운데 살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죄를 이기고 은혜로 얻은 이 새 생명을 누리는 삶, 그것이 진짜 하나님의 자녀가 누릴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정말 이 말씀을 마음에 담고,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그냥 구원받고 그냥 나는 행복하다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살아있는 동안도 그리고 우리가 영생의 축복을 누리며 천국에서 받을 하늘 상급같이 바라보며 오늘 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주님 원하시는 그 길을 걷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삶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